안녕하세요, 차홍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을 겨울철 건조해진 머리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special guest로 한국 분이시고요. 네, 저희 제자입니다. 네, 그래서 머리 저희 제자 중에서 머리가 제일 건조한 네, <laughs> 제자를 모셨어요. 네, 그리고 너무 사랑스러워서 또 모셨습니다. 네, 그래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그 가을 겨울철에는 에센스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데요. 워낙 모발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타월 드라이고 수분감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꼬리빗을 빗질했을 때 걸리는 부분 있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많죠? 이 부분에 드라이 에센스로 사전에 좀 보습을 하고 머리를 건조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조금 더 약간 가을 겨울은 다르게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을 겨울에 우리가 만나는 게 있죠. 바로 이런 부스스한 잔머리들이에요. 두 가지 타입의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잔머리가 내가 머리가 가는 편이신 분들 있죠. 가늘진 않지만 볼륨을 좀 킵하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픽스볼륨 스프레이라고 하는 건데요. 볼륨 스프레이를 꼬리빗이나 아니면 머릿결에 살짝 도포하고 그 부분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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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질을 해주시면 어, 볼륨은 꺼지지 않으면서 이런 잔머리라든지 부스스한 머리들을 케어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머리가 이 윗부분에 많이 깨끗해졌죠? 이렇게. 자, 인형같이 나오는, 그치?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런 분들 있어요. 내가 잔머리가 정말 스트롱하신 분들, 아주 힘세서 구십 도 각도로 솟는 분들 있어요. 어린 분들이 좀 많이 그런데요. 여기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에요. 혹시 화면에 보시면서 나는 너무 강하다, 실제 배우분들 중에서도 촬영장이 너무 이렇게 솟는 분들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런 뭐 듀얼 하드 왁스라든지 약간 왁스 중에서 좀 매트한 왁스라든지 아니면 좀 힘있게 잡아준 왁스를 통통통통 보세요. 손으로 통통통통통 두드리긴 다음에 이렇게 비벼주시고 그 부분에 이렇게 그 방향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방향이 구십 도로 서 있다면 구십 도로, 사십오 도로 서 있다면 사십오 도로 이렇게 바른 다음에 꼬리빗으로 살짝만 빗질 해주시면 다 잔머리가 잡혀요. 그래서 가을 겨울철 잔머리 관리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가을 겨울철에 머리를 조금 더, 어, 약간 헹궈내지 않는 트리트먼트 개념으로 관리하고 싶다면 가을에 겨울에는 이런 보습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분 타입의 미스트를 꼼꼼히 뿌려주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얼굴에 우리가 수분 미스트 해주잖아요. 틈틈이. 그런 것처럼 모발도 이렇게 가방에 좀 넣고 다니면서 일상에서 많이 건조한 곳에 갈 때는 차 안에도 좋고요. 이렇게 수시로 뿌려주시면 모발이 잃어버리기 쉬운 이런 수분감을 되게 킵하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나는 가을 겨울에도 정말 촉촉함을 유지하고 싶다. 촉촉함을 유지하고 싶나요?
네, 맞아요. 네, 얼굴은 촉촉한데 머리가 촉촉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머리도 같이, 네, 제가 좋은 선생님이니까 머리도 이렇게 이렇게 오일 타입으로 해가지고 좀 슬릭하게, 집에 있는 이렇게 바디 오일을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전용으로 나온 이렇게 헤어 오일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네, 저희 앞에 동료들이 엄청 좋아하네요. 그래서 계속 웃어서 알겠습니다. 인기가 많은 분이에요. 그래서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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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혹시 느끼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아주 잠깐 잠깐씩 처음 찍었을 때보다 지금 머리가 계속 윤기가 나고 건강해지고 있는 게 느껴지시나요, 혹시요? 이렇게 바뀌었죠? 제가 이렇게 매직기도 쓰지 않았는데 머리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역시 여자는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오일 타입으로 해서 아예 이렇게 약간 수분감이 듬뿍 있게 하시는 방법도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구두로 얘기 드리면, 겨울에는요, 조금 시간이 되신다면 헤어 트리트먼트 하실 때 모발에 좀 물기를 손으로 제거해 주거나 아니면 타월 드라이를 좀 번거롭다도 샴푸한 다음에 타월 드라이 하시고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 마스크팩이라든지 컨디셔너 사용하시면 효과가 조금 더 커지고요. 그리고 시간이 되신다면 이렇게 좀 마사지도, 마사지 하실 때 가을 겨울철에는 모발은 비닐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비닐 모양으로 거꾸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꾹꾹 누르는 게 아니라 윗방향으로 살짝 밀어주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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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서 밀어주시면 흡수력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다음에 더 건강한 머릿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좋아요, 구독은